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유리가요. 자, 여러분, 와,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요즘 이제 기타 학원에 다니거든요. 그래서 기타 학원에 다니는데 이제 기타 학원에서 이제 밴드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이제 밴드부에서 이제 피아노 자리가 비어 있길래 그래서 제가 들어갔습니다. 유후! 박수! 그래서 제가 밴드부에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요, 피아노로. 그래서 이제 공연을 곧 있으면 이제 한 달? 뭐 한 달도 안 남았다 이제. 그래서 곧 있으면 이제 공연을 할 건데요. 와, 무려 80명이나, 80명이나 이게 보러 온대요. <laughs> 와, 진짜 설렌다. 제가 이게 밴드부에서는 제가 이제 처음 공연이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무슨 곡을 할 거냐면요, 이제 세 곡을 할 건데, 세 곡을 연주할 건데, 이제 한 개는 한루루의 사랑하게 될 거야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영카이의 블루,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0cm의 이제 부동의 첫사랑, 그렇게 이제 세 가지를 이제 칠 겁니다. 와, 박수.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밴드부에서 이제 쳐야 될 거 이제 제가 연습을 해놨단 말이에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치는 겁니다. 자, 그럼 준비 시작.
영원을 꿈꾸던 널 떠나보내고 슬퍼하던 날까지도 떠나보낸 나, 오늘은 너에게 남아있는 건 피하지 못할 제발 난 뻔한 뿐이야. 그곳에 나는 얼마만큼 울었는지 이곳에 나는 누구보다 잘 알기에 후회로 가득 채운 유리잔에 내려다보네. 아, 뭐가 그리 재미났길래 그토록 휘몰아쳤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 아파했지만 또 아파도 되는 기억 불안이 내게 모난돌을 지어주고 깨진 조각들 쓸려나온 눈물 닦으려고 해. 아무가 그리 삶이 닿길래 그토록 힘들어졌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 아무가 그리 삶이 닿길래 그토록 힘들어졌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
박수! 와, 이렇게 아주 좋은 노래죠. 와, 이렇게 한루루의 사랑하게 될 거야를 한번 쳐봤습니다. 아, 참고로 이건 멜로디가 아니고 역시 이제 밴드부이기 때문에 반주로 이제 연주를 해봤습니다. 이 사랑하게 될 거야 노래가 저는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laughs> 진짜 마음에 들어. 이렇게 총 4장이 있고요, 악보는. 이게 생각보다 패턴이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쉬워요. 왜냐하면 이제 코드가 4개? 그 정도로 있고, 뭔가 하이라이트 부분 있잖아요. 하이라이트를 이제 외우고, 그 다음에 그냥도 외우고, 이제 뭐 하면, 쉬워요, 생각보다. 자, 어쨌든 밴드부에 들어갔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